안녕하세요, 아산톡입니다. 자, 오늘은 일자인 통병인 화분을 갖고 판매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블랙 토분, 얘는 저희가 신상으로 또 두 개를 이렇게 만들었죠. 제라늄 전용 토분에다가 저희가 연기로 얘는 색깔을 입혔다고 저희가 말씀드렸죠. 요 사이즈하고 조금 더 큰 사이즈를 조금 이따가 판매 영상에 올릴 거고요. 오늘은 이런 식으로 깔끔한 일자인 통병에 다리가 이렇게 달려 있고 배수구멍이 상대적으로 좀 많이 크죠. 자, 요 제품들을 갖고 저희가 낱개 판매가 아닌 세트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세트 판매를 세트 판매로 하면 할인율이 좀 일부 적용이 되죠. 그렇죠? 자, 오늘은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주문번호 칠십일 번, 이거 저희가 오월 달만 이벤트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이렇게 지름은 십이 점 오 동일한데 높낮이만 조금 차이 나서 저희가 요건 지금 십일 센티미터인데 표기가 잘못된 것 같아요. 요건 십 센티미터로 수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높이 십삼 센티미터짜리가 열 개, 십 센티미터짜리가 열 개 해서 얘가 할인율이 대략 한 삼만, 삼만 삼천 원인가 할인했었던 문제의 칠십일 번 제품이죠. 지금 보이는 요만큼 디자인 동일하죠. 이렇게 다리가 깔끔하게 달려있고 이렇게 보시면 지름 동일하고요. 높이만 이렇게 좀 살짝 차이가 납니다. 그렇죠? 자, 요 제품들 얘가 열 개, 그 다음에 조금 낮은 애가 열 개 해서 총 스무 개. 얘가 할인율이 대략 삼만 삼천 원 정도 할인했었던 문제의 칠십일 번 제품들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컵하고 비교를 해드려 보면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컵을 중간에 넣어놓게 되면 이런 식으로 컵보다는 상당히 크겠죠. 얘가 지름이 십이 점 오니까요. 그렇죠? 자, 열 개, 열 개 해서 이십 개에 택배비 포함 오만 칠천 원인 문제의 칠십일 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블랙톱은 공이십오 번으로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 지름이 십이 센티미터에 높이가 십사 점 오. 얘는 개-, 저희가 지금 칠천 원씩인데 이렇게 다섯 개 세트로 구매해 주시면 오 플러스 원으로 삼만 오천 원에 여섯 개. 자, 요 제품 여섯 개 가는 제품이에요. 그렇죠? 느낌이 확실히 틀리죠? 예, 동일한 제품 한번 놔볼게요. 자, 이렇게 동일한 제품인데 블랙하고 황토하고 딱 봤을 적에 느낌이 확 틀리죠? 그렇죠. 근데 동일한 틀에서 나오고 같은 원료를 썼는데도 얘는 불이 세기 때문에 황토보다는 지금 많이 수축이 와서 지금 조금 작아 보이죠. 물마름은 황토보다 얘가 더 더디게 낀다고 말씀드렸죠. 어, 물이 더디게 마르는 거는 그만큼 음, 이끼나 백화 현상도 적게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 제품 다섯 개, 다섯 개 세트로 진행되어 있고요. 오 플러스 원인 제품 삼만 오천 원, 주문번호 공이십오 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얘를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블랙톱은 공이십육 번이고요. 얘는 지름이 십육 센티미터에 높이가 십팔 센티미터. 얘는 저희가 세트가 아닌 그냥 개당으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만 원이고요. 이렇게 동일하게 이렇게 블랙. 그렇죠. 얘도 옆에 보면 이런 식으로 느낌 자체가 확 틀리죠. 아, 이렇게 블랙. 요거는 저희가 뭐 유약 처리도 한 것도 아니고요. 그 다음에 다른 거를 여기다가 겉에다 채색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순수하게 옛날 방식 그대로 연기를 이 속에다 침투를 하면 연기가 이 토분의 기공 속으로 들어가서 이런 식으로 연기로 색깔을 입히는 전통 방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색깔은 다소 차이가 있을 수가 있고요. 또 어떤 애들은 한쪽이 살짝 은빛으로 광이 살짝살짝 날 수도 있습니다. 그것들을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저희가 연기로 색깔을 입히는 옛날 전통 방식으로. 블랙톱은 공이십육 번이고요. 지름이 십육 센티미터에 높이가 십팔 센티미터. 개당 판매가가 만 원인 제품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주문번호 육십이 번 동일하게 실린더 형태. 얘는 팔 호가 팔 점 오짜리가 두 개 가고요. 그 다음에 지름이 십 점 오 센티미터짜리도 두 개 가고요. 그 다음에 지름이 십이 점 오 센티미터짜리도 두 개 가고 십육 센티미터짜리도 두 개 가고 해서 총 여덟 개. 얘는 오천 원 정도 할인 적용돼서 삼만 팔천 원짜리를 삼만 삼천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문번호 육십이 번 제품이고요. 가장 작은 제품도 이렇게 보시면 컵보다는 많이 크죠. 그렇죠. 컵, 컵이 높이가 칠에 지름이 칠 센티미터니까 얘 같은 경우는 지름이 팔 점 오. 이렇게 보시면 가장 작은 제품이 컵보다는 많이 커 보이죠. 이 제품이 두 개, 지름이 팔 점 오짜리 두 개, 그 다음에 십 점 오짜리도 두 개고요. 컵하고 비교해드리면 컵보다 좀 커져 있죠. 그 다음에 지름 십이 점 오 센티미터짜리도 두 개, 그 다음에 가장 큰 십육 센티미터짜리도 두 개 해서 주문번호 육십이 번 삼만 삼천 원인 제품. 이 제품은 저희가 크게 도매를 내지 않았기 때문에 시중에서 보기 힘든 디자인이죠. 자, 그 다음번은 주문번호 이십삼 다시 칠 번이고요. 방금 영상에 나왔던 가장 작은 애, 지름 팔 점 오에 높이 십 센티미터짜리가 총 수량은 열여섯 개거든요. 얘도 할인 만 원 정도 적용돼 있지요. 단가는 개당 단가 삼천 원이면 어, 정상가가 사만 팔천 원인데 이렇게 할인 적용해서 삼만 팔천 원에 이 제품 총 열여섯 개. 컵하고 비교를 해드려보면 이렇게 방금 영상에 나왔던 그 친구거든요. 이런 식으로 주문번호 이십삼 다시 칠 번 삼만 팔천 원이었습니다. 한 사이즈 커져 있는 주문번호 이십사 다시 칠 번이고요. 얘는 지름이 십 점 오에 높이 십삼 센티미터짜리 열두 개에 얘 역시도 만 원 할인 적용돼서 삼만 팔천 원에 열두 개. 얘도 컵하고 비교를 해드려보면 이제는 컵보다는 많이 커져 있죠. 거의 뭐 두 배 정도 될 것 같아요. 높이가. 그렇죠? 두 배는 안 돼도 많이 높아져 있고 지름 자체도 이제 상당히 커져 있죠. 형태는 동일한 형태, 배수구멍 크고요. 다리 역시도 시원하게 빠져 있죠. 주문번호 이십사 다시 칠 번, 지름이 십 점 오에 높이 십삼 센티미터, 총 수량 열두 개, 가격은 만 원 할인해서 삼만 팔천 원인 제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주문번호 이십사 다시 육 번이고요. 얘는 지름 팔 점 오, 지름 팔 점 오 센티미터짜리가 여덟 개, 십 점 오 센티미터짜리가 여덟 개. 방금 전 영상에 나왔던 그 두 친구들을 이렇게 묶어가지고 오만 육천 원짜리인데 오만 원에, 저희는 오만 원부터 택배비 무료이니까 얘는 택배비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가격입니다. 주문번호 이십사 다시 육 번 이렇게 보시면 요 친구가 여덟 개, 컵을 가운데다 한번 놔볼게요. 요렇게 요 친구가 여덟 개, 요 친구도 여덟 개. 얘가 지름이 십 점 오, 아니, 팔 점 오, 십 점 오인 제품. 디자인은 동일합니다. 사이즈만 커지는 거지 디자인은 동일한 디자인이고요. 주문번호 이십사 다시 육 번. 잘 안 보인다. 이렇게 봐야 되나? 지름 팔 점 오짜리가 여덟 개, 십 점 오짜리도 여덟 개인 제품 육천 원 할인해서 오만 원에 택배비까지 포함되어 있는 주문번호 이십사 다시 육 번이었습니다.
아, 오늘 목소리가 자꾸 잠기네요. 주문번호 이십오 다시 육 번, 얘는 지름 십 점 오에 높이 십삼 센티미터짜리가 여덟 개, 십이 점 오에 높이 십오 센티미터짜리가 여섯 개 해서 총 열네 개. 얘는 만 원 할인됐죠. 만 원 할인되고 택배비까지 무료인 제품. 저희는 오만 원 이상부터가 택배비 무료이니까 얘는 오만 원이 넘었기 때문에 택배비까지 다 포함되어 있는 가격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만큼. 얘도 한번 보여드려 볼까? 자, 어디 보자. 이렇게 컵하고 비교를 해드려 보면 컵이 쏙 들어가도 남죠. 한 사이즈 더 커져 있는 애는 뭐 이렇게 엄청 큰 여덟 개, 여덟 개. 컵을 가운데다 놓고 보시면 이 제품이 여덟 개고요. 지름 십 점 오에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 그 다음 한 사이즈 커져 있는 애는 지름 십이 점 오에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 얘도 여덟 개, 아니 얘가 여덟 개, 얘는 여섯 개 해서 총 열네 개인 제품. 그죠? 자, 작은 제품이 여덟 개, 한 사이즈 큰 애가 여섯 개 해서 주문번호 이십오 다시 육 번 육만 이천 원짜리인데 만 원 할인해서 오만 이천 원에 택배비까지 포함되어 있는 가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주문번호 이십육 다시 육 번이고요. 얘는 지름이 십이 점 오에 높이 십오 센티미터짜리 방금 영상에 나왔던 애가 여섯 개고요. 그 다음에 가장 큰 제품 지름이 무려 십육 센티미터에 높이가 십팔 센티미터 네 개, 열 개 해서 얘는 팔천 원 할인돼 있죠. 팔천 원 할인돼 있고 택배비까지 저희가 부담하는 가격입니다. 오만 원이기 때문에 택배비까지 다 포함되어 있죠. 주문번호 이십육 다시 육 번 얘도 한번 보여드려 봐야 되겠다. 이렇게 얘는 뭐 컵하고 비교할 의미가 없네요. 이렇게. 그렇죠. 컵이 요만하죠. 자, 요 제품이 여섯 개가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 사이즈 커져 있는 애는 이제 뭐 제 손바닥으로 해야 되겠다. 제 손 정도, 이 정도 들어가는 높이가 대략 십팔 센티미터니까 거의 이제 한 뼘 정도 되겠죠. 주문번호 이십육 다시 육 번이었고요. 십이 점 오짜리가 여섯 개, 십육 센티미터짜리가 네 개 해서 총 열 개 오만 원인 제품이었습니다. 자, 오늘 나오는 애들은 딱 일자인 통병에 거기에 또 이렇게 다리가 길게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떤 식물을 심어도 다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거든요. 자, 어디 있을까? 아, 여기 있다. 여기다 보여드려야 되겠다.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이건 저희가 제라늄 전용 토분으로 만들어 놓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배수구멍이 크죠, 상대적으로. 그리고 밑에 통풍이 원활하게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밑에 굽다리도 높게 만들어 놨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다육식물을 식재했었을 적에도 이쁘죠? 네, 이렇게 다육식물을 식재해도 잘 어울리는 디자인. 뭐 사실 얘는 어떤 식물을 심어도 다 잘 어울리죠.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풍란, 풍란을 식재를 해도 풍란도 잘 어울리는 깔끔한 일자인 스타일의 밑에 굽다리가 길게 나와 있는, 저희가 명칭은 제라늄 전용 토분이지만 여러 식물을 식재했었을 적에 무난한 디자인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낱개 판매가 아니고 어, 세트 판매로 저희가 진행을 했기 때문에 지금 할인율이 대략 한 제가 볼 적에는 한 십오 퍼센트에서 한 그 정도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 저희가 낱개로 판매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세트로 판매를 할 적에는 지금 할인율 적용되는 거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